열왕기하 17장 24절부터 마지막 41절까지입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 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브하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역사적으로 제국들마다 자기들이 정복한 식민지에 취하는 정책들이 달랐는데요. 앗수르가 취한 정책은 혼합주의였습니다. 어떤 나라를 정복하면 그 나라에 살고 있는 국민들을 제국 내 여러 지역들로 이주시켜서 흩어버리고 여러 지역의 주민들을 또 그 나라에 이주해오게 만들어서 인종, 민족, 혈통, 종교 등 다 혼합돼 섞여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나라 그 민족의 정체성이 말살되어서 없어져 버리는 이스라엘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정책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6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끌어다가 다른 곳들로 이주시켜버렸고요. 24절에는 다른 지역에 또 다른 민족 사람들을 이스라엘로 이주시켜버렸습니다. 우리가 아는 유대인들이 그토록 혐오하고 경멸한 사마리아가 이렇게 해서 비롯되었습니다. 사마리아와 북이스라엘 땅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온갖 민족과 인종과 종교와 문화와 우상신들의 짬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33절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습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하나님도 섬기고 자기의 신들도 섬기는 신앙, 이것이 혼합주의 신앙입니다. 마트에서 쭉 진열된 상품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 하나 고르듯이 각자 편리한 대로 신도 신앙도 골라 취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유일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 신들 중 하나, 이스라엘 지역의 신, 전쟁의 신, 산지의 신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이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멸망하기 전에도 그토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합주의 신앙으로 살더니 이제는 그 땅이 혼합주의 종교의 땅이 되어버렸고 그 땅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나라들 각 곳으로 흩어져 혼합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 신앙이 무엇입니까? 39절 앞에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하나님도 섬기는 신앙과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하나님과 동급으로 놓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홀로 유일하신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참 신앙은 편리대로 이익에 따라 믿는 게 아닙니다. 참 신앙은 내가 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복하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세상에는 하나님도 경외하는 혼합주의, 편리주의 종교들로 가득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성도와 교회는 하나님만 경외하는 참 신앙을 지키며 우뚝 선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이 이것도 신이고 저것도 신이라 말하고 여기에도 구원이 있고 저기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편리와 이익대로 만들어 믿는 혼합주의, 인본주의 가짜 믿음이요 우상들이며 그 끝은 멸망이고 심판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도 믿는 혼합주의 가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만 경외하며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는 참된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뭐라고 해도 아무리 세상이 뒤섞여도 우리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는 끝까지 하나님만 경외하는 신앙을 지켜가게 하옵소서. 그런 우리가 최후 승리자가 될 것을 믿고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환우들을 지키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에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